네, 안녕하세요. 구월 육일입니다. 네, HLB 뭐 현재는 강보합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뭐 HLB 쪽이랑 HLB 생명과학 쪽으로 공매도가 급증했던 부분이었고요. 일단 신한창구, 네, 이전, 이전 영상에서 그죠? 우리 셀트리온이랑 HLB 쪽에 신한창구를 통해서 네, 조금 또 공매도를 또 많이 활기를 치면서 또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HLB 쪽에 대한 부분, 일단은 오늘이 육 일이니까 네, 팔 일 오전 일곱 시에 나오는 사항이죠. 팔 일이면 네, 목요일이네요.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그죠? 네. HLB 간암 일 차 임상 발표 임박했습니다. K바이오 전환점 계기가 기대된다라고 하면서 말 그대로 HLB 성공한다고 하면 그죠? 뭐 HLB뿐만 아니라 전체 조금 제약 바이오 섹터 투심에서도 또 긍정적인 부분을 또 미칠 수 있겠죠. 그리고 일단 뭐 에스모의 우리 셀트리온 또 베그젤마 쪽에 대한 부분도 임상 삼 상 또 결과가 또 공유가 되는 상황이니까 여하튼 HLB 뭔가 전체적으로 조금 제약 바이오 섹터 투심을 조금 불, 긍정적으로 불러, 불러 일으킬 수 있는 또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항암 분야 최대 학회 중에서 하나인 유럽 암학회가 오는 구 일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되는 가운데 HLB의 글로벌 간암 일 차 치료제 임상 결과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전체 암 중 발생 비율이 여섯 번째로 큰 간암 시장에서 블록버스터 항암제와 경쟁하는 K바이오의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HLB는 십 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에스모에서 구두상 발표가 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전체 데이터가 모두 공개가 되는 사항이고요. 앞서 HLB 글로벌 권리를 보유하고 있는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과 면역 항암제 캄렐리주맙을 병용으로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십삼 개국에서 오백사십삼 명의 비절제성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한 결과 대조군인 넥사바 대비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했다. 이거는 벌써 공개가 된 부분이었고요. 간암은 오 년 생존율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매우 낮다. 간은 신경세포가 적어 암이 발생해도 통증이 거의 없어 조기에 진단하기 어렵고 바이오마커를 통한 치료도 어렵다라고 합니다. 이에 이천칠 년 넥사바, 이천십팔 년 렌비마, 이천이십 년 아바스틴, 티센트릭만 승인을 받았을 만큼 치료제 개발이 까다로운 시장이다. 머크, 로슈 등 세계 최대 제약사들이 환자의 전체 생존기간 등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해 임상이 중단되기도 했다. 이번 발표가 기존 카보메틱스, 티센트릭 그리고 키트루다, 렌비마 조합이 임상에서 고배를 마신 뒤 공개된다는 점에서 바이오계 관심이 더 쏠리고 있다. 발표 순서도 임상에 실패한 키트루다, 렌비마 임상 결과 발표 뒤로 예정이 되어 있다. 특히 단일 국가, 단일 인종을 대상으로 한 임상이 아닌 동서양이 모두 참여한 임상인 만큼 향후 인종이나 발병 원인에 따라 약효의 차이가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동서양의 차이가 없다면 이는 각국에서 신약 승인 후 대규모 글로벌 매출로 이어질 수 있다. 그죠? 일단 뭐 리보세라닙과 중국의 항서제약 뭐 임상한 거는 그죠? 뭐 중국 쪽 중국 쪽만 임상 환자가 진행이 되었던 부분에 그게 조금 네, 이슈가 조금 있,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건은 네, 동서양 상관없이 동서양 상관없이 모두 합쳐서 임상이 진행되었다라고 하네요. 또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생존 확, 생존 기간은 대조군이 넥사바 대비 우월성을 확인한 상태다. 만약 기존 치료제인 아바스틴, 티센트릭 이, 네, 십구 점 이 개월을 넘어선다면 간암 치료제 시장의 best in class로 자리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생존 기간 십구 점 이 개월이라고 합니다. 아바스틴이랑 티센트릭. 글로벌 제약사와 경쟁할 수 있는 K바이오 성공 사례 될까라고 하면서 HLB 임상 시스템 주목. 리보세라닙의 임상 결과에 큰 관심이 쏠리는 또 다른 이유, 국내 기업이 아직 글로벌 단위 임상을 직접 진행해 신약 허가를 받은 사례가 없고 국산 신약들이 글로벌 제약사와의 경쟁에 밀려 생산이 중단되는 아픔을 겪었기 때문이다. 결국 국산 신약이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수조 원을 연구개발비로 쓰는 글로벌 제약사들보다 약효가 압도적으로 뛰어나야 된다. 이번 임상 발표의 오에스 결과가 네, K바이오에 대한 평가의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기대되는 이유다. 간암 일 차 치료제, 면역 관문 억제제와 신생혈관 생성을 억제하는 표적 항암제의 높은 상승이 이미 입증된 분야다. 해서 병용요법 부분이었죠. 리보세라닙 그리고 캄렐리주맙. 바이오업계 관계자는 에이치엘비는 기술 수출 없이 두 차례 글로벌 임상을 완료한 시스템을 갖고 있다며 앞으로 에이치엘비의 임상 시스템과 협업을 원하는 바이오 기업들이 나올 수 있다. 이어 좋은 결과가 나올 경우 신약 개발 기대감이 커지며 회사를 넘어 침체된 국내 바이오 산업의 전반 반등의 기회가 되, 네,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오늘 또 나온 기사 부분인데요. 일단 어제가 또 HLB 쪽에 대한 부분은 이슈 부분이었죠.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그 공매도 신한 창구를 통해서 네, 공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HLB 뭐 강보합에서 보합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수급은 외국인 기관 여전히 양 매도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제 뭐 악성 루머, 허위 루머인지 내 진위 여부는 조금 확인할 필요가 있을 듯 하고, 최근 개인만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기관 양 매도, 모건서울도 매도하고 있고, 어제는 그죠, 공매도도 이십만 팔천 주 나왔고, 그리고 생명과학도 마찬가지 부분이었죠. 사십만 주대 공매도 많이 나왔고, 연기금 오늘도 사만 천 주, 삼만 사천 주 해서 팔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 조금 이 상황으로 본다고 하면 그죠, 수급이라든가 차트상으로 본다고 하면 그렇게 조금 좋지만은 않은 상황인데, 일단 기존에 그 회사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뭐 그 유상증자 통해서 그죠? 이번에 간암 일 차 치료제에 대한 부분 어느 정도 또 확신을 가지고 있다, 그런 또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또 회사 입장에서는 그죠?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게 말 그대로 아주 좋은 결과를 어느 정도 중간 결과를 조금 얻어서 그렇게 확신에 찬 유상증자에 들어가고 공장도 짓고 하는 부분인지, 아니면 뭐 향후, 향후 조금 더 미래를 위한 부분인지는 솔직히 회사 관계자들도 좀, 회사 관계자 이외에는 그죠? 조금 판단하기 힘든 부분이죠. 그리고 아까 기사에서 네, 보셨던 것대로 신한창구, 신한창구에서 네, HLB 쪽으로 올해 들어서만 대략 이백사십만 주 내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올해 한번 HLB 쪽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해에서만 대략 한 이백사십만 주 압, 압도적 일입니다. 압도적. 네. 신한증권, 신한투자증권, 네, 올해 일월 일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네, 순매도가 이백사십오만 구천 주 부분입니다. 이 이백사십오만 구천 주 순매도 부분인데요. 어느 정도 차이가 많이 나냐라고 하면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많이 나는 부분입니다. 네, 대략 한 이백오십 일 기준상으로 네, HLB, HLB 기준상으로 이백오십 일 기준상으로 일단 순매수 일 위 보면 제이피모건, 제이피모건이 칠십사만 구천 주 부분이죠. 순매도 신한투자가 네, 이백오십 일 기간상으로 삼백만 주입니다. 그 다음 순매도가 많은 쪽이 오백십사만 주 해당되는 상황인데 일, 이 위 차이가 그죠? 압도적입니다. 순매수 상황이는 보면 큰 차이가 없는 부분인데 일단은 순매도 상황 신한투자 일 위 삼백만 주, 이 위 키움증권 오십일만 사천 주 정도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압도적으로 많다. 그러면 이 공매도 친 쪽, 그죠? 아까 올해, 올해 들었으면 이백사십만 주 부분이었죠. 이백사십오만 주. 이게 대부분 공매도 부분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공매도 최후의 발악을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뭐 그런 어제 그게 최후의 발악 차원에서 뭐 악성 루머를 터트린 부분인지 아니면 정보를 조금 얻고 그렇게 나온 부분인지는 여하튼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그죠? 전체적인 조금 판단을 한번 해보면, 네, 회사 차원의 대응력이라든가 뭐 유상증자 그런 것 이슈 사항으로 본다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자신감의 표출이라고 볼 수 있는 사항이고, 수급이라든가 차트 쪽에 대한 부분 본다, 부분상으로 본다고 하면, 그죠? 그렇게 또 좋지만은 않은 부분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제가 조금 네, 아까 팔 일날 오전 일곱 시에 이제 결과가 나온다라고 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그 결과에 대해서 조금 확인을 한번 해보고 대응하는 부분이 조금 더 어떻게 보면 리스크 부분을 관리하면서 뭐 최, 최선의, 최선의 대응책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일단 뭐, 뭐 HLB 그룹 쪽 전체적으로 좀 강보합 내지 약보합 정도를 보이고 있고, 지금 현재 수급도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어제, 어제 일단 회사 홈페이지에서 주가 하락 관련하여 알려드립니다 라고 해서 공지사항이 나왔던 사항이었습니다. 금일 주가 하락과 관련하여 회사에서는 어떠한 문제도 없음을 명확히 알려드립니다. 통상 주요 임상 데이터 발표 전 불안감 조성 등을 통해 주가 하락을 유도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으며 이번에도 그와 유사한 형태로 추정되는 바 주주 여러분들은 이에 동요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리보세라닙 간암 일 차 삼 상 시험 데이터 초록은 에스모 일정대로 한국 시간 팔 일 오전 일곱 시 오 분에 공개될 예정이며 십 일 오후 세 시 사십 분 전체 임상 결과가 구두 발표될 것입니다. 오랜 기간 진행해온 주요 임상 결과를 앞둔 시점에서 여러 악성 루머가 퍼지고 있음에 유감을 표하며 이로 인한 주주님들의 피해가 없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저희는 끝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어제 주가 하락, 어제 구 퍼센트대까지 급락했던 부분이었죠. 해서 조금 네, 그 회사의 공지사항이 나왔던 부분이었고, 일단은 요게 조금 우리 셀트리온의 초창기라고 해야 되나요? 셀트리온 초창기에 좀 회사에 좀 발빠른 대응, 그리고 주주들 좀 약간 친화, 친화적인 조금 태도를 보였었던 부분이었죠. 셀트리온. 지금은 아니지만 그죠? 에이치엘비가 최근에 좀 주주 친화적인 부분상으로 이제 뭔가 좀 발빠르게 대응도 하고, 네, 그러는, 그런 좀 태도를 엿볼 수 있는 또 내용 부분입니다. 뭐 주주님들의 응원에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팔월 이일자에 조선일보 신문 일면에 HLB 또 광고가 실렸던 부분이었죠. 그때 그 광고, 네, 한투연이랑 협업해서 뭐 HLB 쪽에 대한 부분이랑 공매도 쪽에 대한 부분이랑 해서 또 같이 실렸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속되는 경기 침체 우려와 어려운 대외 여건 등 기업 경영의 어려움 속에서도 변함없이 저희를 지지하고 격려해주는 주주님들이 있다는 사실이 HLB 임직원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희는 오랜 신약 기간, 신약 개발 기간 동안 여러 악성 루머와 음해로 숱한 어려움을 겪어왔지만 그때마다 주주님들의 굳건한 믿음과 응원이 있었기에 난관을 넘어 더 크게 성장했습니다. 매번 격려의 편지나 간식 등으로 이번처럼 자발적인 모험을 통해 신문 광고까지 내면서 저희를 성원해 주신 데 대해 저희 경영진들은 감사한 마음과 함께 다시 한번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제 그죠? 과거에 우리 셀트리온이 했던 사항이었죠. 그죠? 과거에 우리 셀트리온 개인주들이 이렇게를 했고 또 회사 측에서도 또 그만큼 또 대응을 해줬던 부분이었고, 그죠?
우리 에이치엘비는 항암 신약 리보세라닙에 대한 선낭암, 간암 글로벌 임상을 마치고 올해 가속승인, 신속허가 신청 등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한 준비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약 개발 여정이 막바지에 이르렀음에도 불법 공매도가 횡행하는 등 기업 가치를 깎아내리기 위한 시도들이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저희는 늘 그래왔던 것처럼 회사와 임직원, 주주님, 그리고 마땅한 치료제가 없어 새로운 혁신 시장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환우분들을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부분이었고요. 무상증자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무상증자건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라고 해서 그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날 나온 부분인데요. 금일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기존 주주들을 대상으로 보유 주식 한 주당 무상신주 한 주를 부여하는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결의했습니다. 라고 해서 이유만 볼, 보시도록 할게요. 무상증자를 결의한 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약 개발 과정에서 믿고 기다려주신 주주분들에 대한 보상 차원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신약 개발이 다소 지체되고 있는데 주주들을 배려하고 최근 일부 기사로 인한 주가 급락에 따른 주주 가치 제고의 목적입니다. 누차 말씀드렸듯 사실관계는 밝혀질 것이며 충분히 소명할 것이나 당장의 피해가 발생한 주주들에 대해 회사가 배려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무상증자 재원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라고 해서 앞으로 추가 무상증자 여력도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재원은 신약 개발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면 그동안 믿고 기다려주신 주주들에 대한 보상하는 데 사용이 될 것입니다. 향후 계획, 위암 네, 신약 허가 신청을 차질 없이 진행할 것입니다. 간암 일 차 삼 상, 선낭암 일 차 이 상, 교모세포종의 임상을 성공적으로 완료하겠습니다. 간암 일 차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죠. 그죠? 완료했죠. 성공적으로. 일 차 이 상 마찬가지 부분이죠. 교모세포종 임상 일 상 쪽에 대한 부분을 알고 있고요. 아필리아 등 네, 미국 이미 허가받은 항, 항, 항암 신약의 상업화를 가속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뭐 판매가 또 되고 있는 부분이죠. 기존에 진행했던 다양한 제약사 연구, 제약사 연구기관의 협업 강화를 통해 넥스트를 준비하겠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저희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성할 것이며 주주 가치를 지켜내겠습니다. 라고 해서 HLB 일단 공지사항을 잠깐 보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뉘앙스 상으로만 봐도, 그죠? 뉘앙스 상으로만 봐도 우리 과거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주주 간에 좀 뭐 다목, 뭐 아무튼 친밀한 친밀한 관계, 네, HLB 지금 좀 그런 부분을 조금 엿볼 수 있을 듯 하고요. 우리 셀트리온이랑은 지금이랑은 또 많이 다른 부분이죠. 네, 조금 네, 또 과거에 우리 셀트리온으로 조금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HLB 쪽으로는 아무튼 지금 현재 뭐 어떻게 보면 큰 또 이벤트를 앞두고, 그죠? 아무튼 주주 친화적 발빠르게 조금 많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 조금 부럽기는 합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